어, 우선은 저희가 헤어살롱이다 보니까 두피가 같이 따라오는 게 있었는데, 어, 제가 이전에 여러 가지 제품 두피 측정기를 사용했을 때 만족도가 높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게 감정적으로 이제 주관 이렇게 틀에 맞춰서 하기보다는 내 눈에 익숙했던 그 토대로 하다 보니까 좀 신뢰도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제가 이제 시술자 입장에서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다가 계속 알고리즘이 뜨고 뜨고 떠서 이제 becon이라는 제품을 만나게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도입이 됐는데 실상적으로 이제 또 실무에 접하다 보니까 조금 공부가 필요하다는 걸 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이제 이제 becon을 만나면서. 어, 너무 많았어요. 우선적으로 디테일하게 어, 수부지, 수부지를 잡는 게 진짜 제일 힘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에스테틱 원장님이나 헤어살롱 원장님 모두 다 느끼시는 부분이고요. 또 그리고 지루성, 지루성인데 고객님들이 생각했을 때 지루성은 여드름만 난다고 생각하시는데 건선도 지루성이거든요. 근데 건선까지 잡으면서 지루성이 뜨는 걸 저는 제품에서 처음, becon에서 처음 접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선 메커니즘 자체가 틀려지거든요. 관리 자체가 지루성에서 건선이 떴으면 건성을 관리하는 게 맞고, 지루성에서 지성 성분이 더 많으면 지성을 관리하는 게 맞고, 수부지가 뜨면은 건성이 베이스로 깔리는 거든, 깔리거든요. 그래서 건성을 먼저 만져주시고 그 다음에 지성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너무 컸어요. 저한테 느꼈을 때는. 그래서 감성적으로 이거를 드리기보다는 정말 토대로 드린다 보니까 그런 신뢰도가 확실히 상승을 하고, 어, 시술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아직까지는 늘어나지 않지만 그거는 저희가 이제 가격을 낮춰야 되는 부분이지만 제품의 전판율이 올라, 올랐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전판율이 늘어나고 거기에서 된 되게 희열감? 성취감도 크고 결과적으로 봤을 때 결과치도 확실히 틀려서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다들 에이아이 기점으로 하기 때문에 그게 조금 더 다가가기 쉬웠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요. 저도 처음에는 너무 생소했고 이 조그만 기계가 뭐 도대체 얼마만큼의 값어치를 나한테 해줄까 이런 고민이랑 월정료가 있는 거에 대해서 당연히 업체에서는 그런 부분을 많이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직접 사용하고 계속 연구를 해보니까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하고 이런 어플리케이션이 그냥 예전 같으면은 솔직히 변화가 없었거든요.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변화가 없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becon이라는 회사는 계속 노력하고 그거를 좀 더 쉽게 쉽게 갈 수 있게끔 어, 저한테 다가와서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어, 제가 원래 하던 업종이 어, 광고를 막 공격적으로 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업종은 아니었어가지고 살짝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두피 관리라는 걸 도입을 하면서 어, 홍보도 편하게 할 수 있고, 근데 홍보할 때 그냥 막, 아, 너무 좋은 거예요 라고 홍보하기보다는 뭔가 에이아이라는 게 딱 정확하게 측정을 해준다라는 거를 이렇게 좀 많이 널리 알리고 있거든요. 그게 되게 많이 홍보에 도움이 되어서 어, 좋았습니다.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어, becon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유명해져서 becon을 도입한 업체들이 아, 되게 becon을 쓰면 믿을 만한 회사다. 어, becon을 쓰는 곳에서 관리받으면 성과가 좋을 것이다. 이런 걸 함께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becon 우선 저만 쓰고 싶고요. <laughs> 네, 다른 분들이 같이 쓰는 게, 어, 왜 그러잖아요. 이거, 아, 나만 알고 싶은 집이다, 이런 맛집이다, 이런 것처럼, 어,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어, becon을 쓰시게 되면, 음, 정말 저렴한 가격에 똑똑한 직원 한 명을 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가 마케팅을 하거나 아니면 고객 씨에스를 하거나 하는 거에 있어서, 어, 어, 사람이 해야 될 부분을, 어, 더, 더 잘 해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 어, 사람들이, 어, 사람의 말보다 기계의 말을 훨씬 더 신뢰를 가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두피가 어떻다고 하는 것보다, 어, becon이, 어, 당신의 두피가 어떻다고 하는 거를 고객님들은 더 신뢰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becon만의 가장 큰 차별화 포인트는 일단은 휴대성인 것 같습니다. 그 가장 그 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유선에 국한되지 않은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휴대성, 그게 가장 큰 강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촬영 후에 그 기존의 다른 기기들은 전달하지 못했던 고객들 맞춤형 두피 진단 리포트가 나가는 것들이 가장 큰 차별화 포인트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하자면 그 진단 기기를 두피나 피부에 직접 닿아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들을 그 유브이 살균 할 수 있다는 부분도 다른 기기와는 좀 차별화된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 becon 에이아이 두피 스캐너를 도입하면서 그 저희는 사실 건강기능식품 회사인데 그 제휴 업체를 통해서 저희가 두피 진단기를 제공하고 여기서 이제 차량을 통해서 저희가 자사의 제품을 솔루션으로 제공하면서 그 브랜딩을 할 수가 있었고요. 기존의 잠재 고객들을 발굴하는 데도 도움이 일부 되었던 점이 있고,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는 이 고객들한테 저희가 그 비컨의 에이아이 두피 스캐너를 사용해서 고객들한테 무상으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걸 알려줄 수 있는 것도 새로운 마케팅 영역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고객들 그 위치 기반으로 저희는 주변에 저희 제휴 매장을 통해서 무상으로 그 두피 솔루션을 받을 수 있는 위치 정보와 이런 것들을 고객들한테 직접적으로 전송을 해서 고객들이 무상으로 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What kind of a question?
Could be very simple. Let's let's see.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What do you want to know?
how good becon system is probably.
다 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그냥 추려서 하시면 되시는데
음, 음, 이거 할까?
도입 이유랑
음, 생긴 변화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마지막 어, 오케이.
마지막 것도 괜찮네요. 네. 음.
어. So the first question is that can you describe the reason why you're um, accepting, I mean, decide to use the becon A I scanner system in Japan, right?
Okay. This. Ah. Mm. In Japan, right?
Mm.
あーえっと、answer in Japanese, right?
Yeah, Japanese, Japanese, please.
あ、OK. えっと、非常にそのシンプル、使い方がシンプルであるっていうことと、あとはやはり日本の美容室のマーケットにおいて becon が非常に優れていると感じている点は、その脱毛とか、例えば少なくなっているとか、そういう話題というのはお客様との間にすごくデリケートな問題なので、説明だったりとか紹介がしづらいものなんですね。だけども becon で、えー、スキャニングしてこの評価をお見せするだけで、じゃあ私はそれをストップするために何をしたらいいのかっていう会話をお客様から受けることができるので、なのでこちらから進めて売り込むとか、難しい話題を振って、えー、買わせる気にするとかっていうことが必要なくなりました。なのでお客様が自分で問題点を自覚して、その後じゃあどうしたらいいのか、それを becon を使ってプロのアドバイスをお客様にお渡しする。で、最終的な、まあ、ゴールはお客様と美容室、あるいはお客様と美容師というのが、まあ、求めている同じ目標に向かって歩んでいくために必要なツールだっていうふうに感じてます。
Right. Um, the second question is, do you have any advice to the salon owners or clinic owners who are like, you know, hesitating to use the becon system or thinking about just, uh, yeah, for the Japanese market?
Okay. うん。うん。はあ。うん。For the Japanese, right? Japanese. Okay. うん。えっと、日本の美容室のオーナーさんだったり、あとは発毛クリニックを営んでる人たち、もしくは、えー、皮膚科の先生、まあ、病院の先生ですね、ドクターもそうですけれども、使ってもらいたいなと思う一番の理由っていうのは、えー、クラウド上にものすごく多い数の、要は皆さんの想像を超えた人数のデータがすでにもう格納されている状態で、それを使いながら、えー、お客様や患者様にこのリアルタイムのアドバイスが可能になる。例えば仮ににじゅうまんにんぶんストックされてたとしたら、にじゅうまんにんぶん記憶するっていうのはすごく難しいし、そこからアドバイスをするっていうのは限られた人にしかできないですけれども、beconを使えばそれがもう手のひらににじゅうまんにんぶんのデータがあって、それをお客様のデータと照らし合わせてこうなってますよっていうのを説明できるっていうのは非常に有益かつ現実的であるので、えー、ぜひ使ってもらいたいなと思ってます。
うん、
えっと、日本の美容室はすでににじゅうろくまんけんありまして、で、美容師の数だけでもライセンスを持ってる人がごじゅうまんにんもいるんですね。
うん、
で、その人たちすべてが同じ知識だったり、同じレベルでお客様の頭皮だったり、あるいは顔の肌だったり、診断を正しく下せてるとは僕は思わないんですけど、そこを可能にする唯一のツールがbeconであるっていうところと、あとはもう美容室で働くことを諦めてしまった人だったり、美容師をもう、えー、リタイアした人もbeconを使うことによってもう一回ハサミじゃなくてbeconを持つことによってもう一回美容師に戻ってもいいかなって思ってもらえるんじゃないかなというところが展望の一つにあります。なのでそこに向けて日本のメーカーさんだったり、あるいはその間に入るディーラーさんだったりっていうところと協力して日本のマーケットをこれから効果的に開いていって、えー、美容室あるいは美容師さん、もしくは最後エンドユーザーのお客様、この全部のつながりを幸せにできるツールだと僕は思っています。
うん。
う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